안녕하세요. 저 살이 빠지진 않았고요. 사실 제가 지금 메이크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효과가 좀 극대화된 게 아닐까. 오늘 눈밑점이 잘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눈밑점을 이렇게 찍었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스테이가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점을 빼지 말 걸 그랬어. 나는 얼굴에 점이 왜 있지? 이러고 뺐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어렸을 때. 네, 눈 화장돼 있습니다. 오늘 스케줄 갔다 와가지고. 조명이 바뀌었어요? 조명은 똑같은데? 턱 끝에 뭐가 묻었다고요? 뭐가 묻었어요? 아니, 얼굴에 뭐가 묻었다는 거야? 안 묻었어. 내 사랑이 묻었다고요? 많이 묻어있습니다. 15일 촬영 어땠냐고요? 저한테는 약간 신세계였습니다. 저 나영석 PD님 실물 뵈서 진짜 진짜 신기했어요. 격리했었을 때 한창 나영석 PD님 프로그램 한번 나가보고 싶다고 이루어졌네요. 진짜 TV 보는 느낌이었어. 나 가서 그냥 깔깔깔깔 웃고 왔어요. 아, 나도 예능 막 이렇게 나가고 싶은데 나 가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근데 옆에서 뭔가 그건 잘할 수 있어. 옆에서 웃어주는 거 잘할 수 있어. 왜냐면 저는 잘 웃거든요. 제가 진짜 웃음 장벽이 진짜 낮아가지고 아마 그런 역할은 잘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있잖아요. 약간 방청객 모드 그런 걸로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섭외해주세요. 저 오늘 목 상태가 왜 이렇게 좋죠? 좋은데요? 목 상태 좋아. 컴백 스포요? 열심히 준비했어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최대한 많은 서사와 스토리들을 많이 담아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질 예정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짠! 퇴사 파티? 고생했다! 생일 축하합니다. 팬들이 만든 영상? 그거 가끔 뜨면 봐요. 아, 뭐라고 쳐야 되죠? 현진 팬 브이로그를 친다면 현진 브이로그밖에 안 뜨는데? 아, 제주도 브이로그를 직접 편집을 하고 싶었으나 바빠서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회사한테 맡겼습니다. 제주 급하게 쓰셨나 보네. 제주도에서 먹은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냐고요? 아, 저는 그 흑돼지 먹었을 때가 좀 맛있고 재밌었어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제주도 가면 회는 꼭 먹어야 되지 않을까? 내가 이번에 회를 못 먹었어요. 흑돼지는 꼭 먹었던 것 같고. 고기국수, 그래. 이게 진짜 맛있다. 손을 비비면 빵 냄새가 나. 오늘 나 팬사에서 했어. 잘하죠? 아니 근데 목걸이 왜 이렇게 다 부러져? 응? 그거 다 회사에다가 교체해달라고 해주세요. 교환. 기상 벨소리요? 일어나. 너 지각이야. 일어나. 핸드폰 여기다 두고 자세요. 일어나란 말이야. 너 지금 지각이라고. 오늘도 늦잠 자고 싶어. 너 진짜 괜찮겠어? 일어나야 될 것 같지? 그럼 일어나. 어때요? 모기가 더 잘 깨워줄 것 같다고. 저 지금 모기한테 진 거예요? 근데 오히려 평소보다 좀 특이한 그런 소리가 나면 더 잘 깨지 않아요? 저는 그래요. 일단 맨날 똑같은 벨소리를 해놓으면 전 절대 절대 못 일어나요. 제 꿈속에 OST처럼 나옵니다. 근데 개 짖는 소리 막 이런 거 갑자기 좀 뜬금없이 나오면 바로 일어나요. 알람 소리가 신메뉴라고요? 와, 그러면 콘서트장에서 신메뉴 나올 때마다 불쾌하지 않아요? 얘들아 시끄러워! 이럴 것 같아. 후드티 벗어보라고 그래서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후디 벗어달라고요? 머리가 예쁘고 말고가 없는데? 완전 그냥 머리 펴주세요 이라고 했던 거라서. 진짜 빨리 자라. 진짜 이거 맞아요? 저 머리가 왜 이렇게 빨리 자랄까요? 전 남들에 비해 한 2배 이상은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한 연말 때쯤이면 장발이겠다. 리노 오빠 생일이요? 생일 선물이요? 리노 오빠 생일 선물은 접니다. 아, 승민이한테 그림 그려주겠다고 했던 거 아직 완성 못했어요. 그림 그릴 시간이 없네. 미안하게 됐다. 내년 생일 때쯤이나 주겠다. 마마? 마마 잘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마 보러 와줘. 우리 응원해줘. 그래야 힘이 나. 이번 콘서트 재밌었어. 스테이가 진짜 진짜 다 같이 엄청 신나게 놀아줬어. 그래서 되게 뿌듯했었던 것 같아. 그때 당시에. 콘서트 둘째 날 긴 장갑 낀 거 추워서 그런 거냐고요? 네, 진짜 추웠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아, 민소매? 아니, 첫째 날에 너무 추운 거야. 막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입이 안 떨어져. 아, 이거 어떡하지? 나 다음 날에 그 스타일리스트 누나가 장갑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거 끼고 왔습니다. 좀 덜 춥더라고. 조금은? 한이 OST 냈구나. 한번 들어봐야지. 한이 OST. 딱 한이가 잘하는, 저음이 너무 좋은데? 좋은데? 한이한테 찰떡인데? 그냥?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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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작권 오케이, 오케이. 진짜 천재가 노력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그냥 딱 지성이랑 딱 잘 어울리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 그래, 인스타그램 선생님, 이 노래는 제 친구 한이 노래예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요즘 커피 진짜 많이 줄였어요. 물론 디카페인을 뭐 한 5잔씩 마시긴 하는데, 근데 커피 안 마시니까 사람이 되게 캄해진다. 근데 좋아요. 옛날에는 커피 안 마시면 그냥 이거였는데 요새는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 막 이렇게 하이프되지도 너무 캄해지지도 않고 그냥 나. 미라클 모닝 아니야, 진짜 미라예요, 미라. 머리 안 감았냐고요? 아, 저 머리 감았는데요. 저 누가 봐도 머리 감은 뽀송뽀송한 머리인데요, 지금. 아침 운동하고 가지고 머리 야무지게 감고 왔거든요? 좋은 냄새. 좋은 냄새. 걸스나잇 10년 정도 잡는다며. 그러면 그림 전시회도 10년 정도 잡으면 돼? 그렇지 않을까요? 전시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어. 소형 갤러리 하나 이렇게 기획해가지고 하고도 싶어요. 그냥 난 그림을 좋아하니까 뭔가 재밌을 것 같아. 그런 것도. 아니면 큐레이터로 알바해보고 싶어요. 목걸이 차갑지 않냐고? 딱히? 차갑네. 열어보라고? 열어, 그럼. 하? 아이. 어? 허? 연 상태에서 뺄 수가 없어? <laughs> 뭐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살짝 방금. 이거 손톱으로 열린다고? 잠깐만. 이게 왜 돼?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되네. 아니, 여러분들의 자물쇠는 나만 열 수 있습니다. 나만 잠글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손톱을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싫어. 내가 해줄게. 응? 내가 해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 다 손톱 잘라.
다 잘라! 아, 릭스가 맨날 남자 남자 이런다고요? 아, 남자죠. 스키즈의 진한 섹시 컨셉 할 때도 됐다고요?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트레이 키즈인데 섹시한 거 해도 되겠어? 안 되지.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이키즈의 일원으로서 할 수 있어요. 근데 스트레이키즈가 단체로 섹시 컨셉이요? 아, 좀 그렇지 않아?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아, 강박 8인 버전? 그게 섹시했어요? 난 그냥 멋있었는데. 김승민이랑 섹시는 붙을 수 없다. 근데 승민이는 괜찮아. 아, 근데 이제 다들 좀 괜찮긴 하네. 정인이도 섹시하고. 애초에 Hallucination 자체가 엄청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분위기 자체가 좀 야하다고 해야 되나? 아, 근데 릭스가 너무 요정이라서 릭스가 섹시 컨셉을 해도 되나? 뭔가 릭스한테는 그 약간 좀 홀리한 아우라가 있어가지고 뭔가 좀 강바가 릭스랑 한다고 생각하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내가 좀 불순해지는 느낌이랄까? 아, 약간 <clears throat> 홀리한 섹시? 아, 뭐 그런 거면 잘 어울릴 듯. 아, 창빈이 형은 섹시하지. 한이의 섹시요? 아, 하면 잘할 듯? 지성이 섹시해요. 근데 한이는 목소리가 좀 섹시해요. 제가 느끼기엔. 아, 근데 단체 섹시는 좀 그런데 좀 뭐랄까, 좀 부끄럽달까. 그냥 수록곡 같은 거에 좀 하나 해볼까나? 간만에 찬영이랑 좀 그런 거 하나 만들어서 단체로 한번 해볼까? 아, 모르겠다. 아, 못해요. 저 그런 거 못해요. 저한테 섹시는 뭐냐고요? 뭐도 아닌데요. 번아웃 온 거 아니냐고요? 번아웃은 안 왔습니다. Cute요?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아, 귀여운 것도 좋아요. 저는 스테이한테 아양 부리는 걸 좋아합니다. 아니, 제가 지금 어떻게 섹시해요? 저 지금 완전 귀염돌라고 이렇게 핑크 후드도 입고 오고 막 그러는데. 보조개요? 보조개 속에 들어오세요. 억지로 만들기. 아, 그러니까 보조개 좀 나오게끔 웃어야 좀 좋은데, 그죠? <laughs> 진짜 가식적이다, 그죠? 이렇게 웃어야겠다. <laughs> 나 근데 배고픈데. 가지 말라고요? 아, 가야 돼. 애교해달라고요? 뀨. 자, 우리 여러분들 밥 맛있는 거 드시고요. 퇴근들 잘 하시고요. 소인 먼저 가겠습니다.
셀카. 자, 간다. 갑니다. 안녕.
빠잉.